노엘은 다정이가 들고 있는 곰인형을 보여달라 했지만 다정은 노엘에게 차갑게 대하고 보여주지 않습니다. 세란은 보배정으로 나타나 짐을 가지러 왔다고 했고 분노하는 윤여사. 양집사는 세란에게 소금 싸대기를 날렸어요. 양집사는 강세란에게 꼭 감방으로 쳐넣을 거라고 했고 집사 주제에 라고 하는 세란의 머리끄댕이를 잡았고 다정은 세란에게 밀가루를 뿌리고 계란까지 던지고 마는 다정. 다정은 네 짐은 절대로 가져가지 못한다고 네가 갈 곳은 교도소라고 세란에게 막대하는데 속이 다 시원했어요. 다정과 요한은 왕제국을 무너뜨리는데 힘을 합치고 있는 모습입니다. 신덕수의 납골당에 다정이가 다녀갔다는 말을 고기사는 노엘에게 전합니다. 노엘은 다정의 말을 기억하며 다정이가 내 딸이라고 믿지 않아 했고 요한에게 다정의 아버지 이름을 묻는데요. 요한은 다정씨 아버지가 신덕수라 말해줬고 노엘은 다정이가 내 딸 고은이라니 눈물을 흘리네요. 세라는 아이의 심장소리라며 지훈에게 들려주는데요. 임신도 하지 않는 것이 거짓말을 해대는 모습에 딱이라도 때리고 싶은 마음이네요. 노엘은 보배정으로 다정을 찾아와 고은이라는 이름을 부르지만 다정은 어릴 때 이름이라는 말을 전합니다. 노엘은 다정에게 자신이 엄마라고 나서고 싶었지만 그동안 못되게 굴던 행동을 떠올리는 노엘은 모진 소리를 했던 자신을 자책하는 모습이네요. 그 시간 왕제국은 김 총장에게 세란의 죄를 없애라 말하고 서랍을 열어본 왕제국은 사무실의 카메라를 확인했고 다정씨가 내 장부를 본 거냐고 놀라워합니다. 노엘은 왕제국을 찾아와 당신도 다정이가 내 딸이라는 사실을 알았냐고 뺨을 후려쳤고 내 딸이랑 결혼을 했냐고 딸을 찾는데 방해를 왜 했냐고 분노합니다. 어떻게 살아갈 수 있냐고 다정에게 미안함이 많은 노엘. 예고에서는 노엘은 왕제국에게 다정과 이혼을 하라고 하는데요. 드디어 왕제국과 다정이 이혼을 하겠습니다. 다음 전개들을 지켜봐야겠습니다.